네, 여러분, 또 홍콩에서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뭐 엄밀히 말하면 점심인데 일어나서 이제 드디어 차찬탱을 가려고 그래요. 나의 사랑 차찬탱 가서 맛있는 거 먹고 맛있는 거 마시고 또 좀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밥을 먹으려고 식당에 들어왔고요. 지금 소리를 들으면 아시겠지만 설날 전날이라 그런지 사람들이 엄청 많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시우육이 나왔습니다. 이건 진짜 한국에서 먹기 어렵거든요. 겉은 바삭하고 속은 진짜 부드러운 삼겹살이라고 보시면 돼요. 잘 먹겠습니다. 라이찌콕에 왔습니다. 여기 이제 디자이너 쇼핑샵들이 많아서 거기 구경 좀 하려고 왔습니다. 기존에 있던 브랜드를 되게 재치 있게 바꿔놨어요. 이름 보면 아시겠지만 조금씩 틀리죠? 에이치케이 디프레스, 네, 마블레, 마블 로드래요. 네, 에프씨케이, 또 웨스트 페이스. 이렇게 귀여운 굿즈들을 몇 개 샀어요. 한 삼백육십 달러 정도 해서 결코 싸진 않은데 그래도 충분히 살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자, 오늘은 너무 피곤한 관계로 해가 지기 전에 집에 들어가려고 그래요. 자, 홍콩에 또 유명한 슈퍼마켓 체인 빠까이 테이스트 왔습니다. 네, 여기 이렇게 한국 농산물 코너도 있습니다. 가격은 대체로 그렇게 많이 비싸진 않아요. 천오백 원? 그 정도 하겠죠. 그리고 홍콩이 좋은 점 중 하나가 수입과일들이 선택지가 생각보다 많고 그리고 많이 비싸지 않아요. 제가 어디 한국에서 스페인산 자두를 먹어보겠습니까? 그렇죠. 접하기 힘들죠. 어제 분명히 마라를 먹었지만 뭔가 너무 매운 게 없으면 심심할 것 같아서 마라 향이 들어간 만두 이렇게 샀어요. 이거 자주 넣어서 먹었습니다. 이것도 맛있습니다, 진짜. 집에 거의 다 도착을 했고요. 그래도 확실히 마무리 하려면 에이원 베이커리의 커피를 먹어야 됩니다. 과연 커피가 남았을까? 안 남았을 수도 있어요. 자, 여러분, 다행히 재고가 있어서 두 개 사서 들어갑니다. 진짜 들어가요, 진짜. 진짜로.
이제 홍콩의 사이공이라는 데로 왔어요. 여기는 뭐 보시다시피 저희가 흔히 아는 도시 홍콩의 느낌과는 또 사뭇 다른 느낌이에요. 맛있는 소고기 조림 덮밥을 먼저 먹고 그 다음에 좀 돌아다녀 볼게요. 완벽합니다. 완벽해. 맛있는 고기. 음. 제가 설날 때 자주 먹었던 푼충인데 이게 진짜 비싼 음식이에요. 비싼 재료가 많이 들어가서 진짜 맛있습니다. 어쨌든 섬 구경 갑니다. 저기에 있는 보트를 타고 이제 섬으로 갈 거예요. 자, 그리고 섬에서 날릴 귀여운 토끼 연도 샀습니다. 야, 근데 진짜 오늘 맑다. 그쵸? 자, 배에서 내렸고요. 큐자이도 섬에 도착을 했습니다. 사람이 없진 않네요. 자, 이제 연을 날려볼게요. 바람이 너무 좋아서 지금 이렇게만 해도 연이 엄청 잘 날아가요. 날려보겠습니다. 가자! 가자! 자동으로, 아, 와! 잘 날아가죠, 연. 야, 진짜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물이 빠져갖고 반대편 섬에 갈 수 있어요. 저번에 온 적이 있어갖고 안 올까 했는데 어느덧 걷다 보니까 반대편으로 건너왔습니다. 유네스코 지정공원이랍니다, 여기가. 그럴만한 것 같습니다.
Hello, how are you? 박색 콜라. 아야, 박색 콜라 쌉이. Thank you. Bye bye. 음. 백색 콜라 샀습니다. 음, 진짜 시원하고 맛있어요. 네, 여러분, 저는 지금 몽콕에 도착을 했고요. 제가 이틀 있다가 이제 출국을 합니다. 오늘 코로나 테스트를 받아야 돼요. 그래서 내일 결과 나오고 그 다음 날에 이제 출국을 합니다. 네, 테스트 장소에 도착을 했어요. 여기서 이렇게 테스트를 받습니다. 네, 사람이 생각보다 많이 없어서 금방 받고 나왔습니다. 네, 아마 내일 저녁쯤에 결과가 나올 것 같아요.
總之係為咗一嚟同我同我嗰個嘅。
자, 저희 음식 도착했습니다. 맛있겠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설날이라 좀 닫은 가게들이 많아요. 그래도 사람들은 좀 많습니다. 자, 물이 사고 싶어서 편의점 갑니다. 육 달러짜리 사야지. Hello. 음, 뭐 따뜻하니까. 음. 와, 이거 사. 바이바이. 몽콕의 고가 다리인데 이쪽에 이제 일요일만 되면은 가사도우미 분들이 많이 휴식도 취하세요.
여기는 체인점이고요. 얏죽민 일죽면이라는 식당에 왔어요. 여러 가지 음식을 파는 체인점입니다. 네, 저는 여기서 콘지라고 하죠. 죽을 먹으려고 왔어요. 그리고 동진영 먹어야겠죠. 자, 제가 먹을 음식이 다 나왔어요. 진짜 맛있어요. 어제 코로나 검사한 거 음성이라고 결과 나왔고요. 그리고 내일이 출국이고 이제 침사초에 가서 좀 구경 좀 하다가 네, 저녁을 먹을 예정입니다. 여기 침사초이에 이케아가 생겼다고 하네요. 한번 구경해 보러 갈게요. 자, 이케아 다 먹었습니다. 홍콩 이케아에서는 푼초이도 파네요. 음, 한 칠만 원? 팔만 원 그 정도? 침사초이 이케아가 생각보다 많이 작습니다. 네. 걸어서 오 분도 안 돼서 끝나요. 되게 작은데 뭐 그래도 없는 것보다 나으니까. 저기 샤틴 쪽에 이케아는 진짜 크거든요. 자, 귀국 전날에 온 침사초이고요. 아직 뭐 사람이 그렇게 많진 않아 보여요. 자, 홍콩에서 마지막 날 저녁은 일본식 고기 뷔페입니다. 백 분 동안 먹을 수 있대요. 이따가 야무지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야무지게 먹고 있습니다. 밥 다 먹고 나왔습니다. 네, 뭐 사람들이 엄청 많다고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아, 지금 열심히 걸어서 야경을 보러 가고 있습니다. 마무리는 역시 야경이죠. 여러분, 침사초이 앞에 있는 페닌슐라 호텔 아시죠? 설날이라고 엄청 화려하게 해놨어요.
여러분, 침사초이의 야경을 보러 왔습니다. 저 멀리 홍콩 섬의 야경이 보이시죠? 이 야경도 진짜 거의 일 년 만이네요. 홍콩 필름 어워즈 동상도 아직은 잘 있네요. 여기 야경은 언제나 봐도 이쁩니다. 여러분, 오늘은 이제 또 한국으로 다시 출국하는 날이라 홍콩공항에 왔습니다. 먼저 체크인하러 가볼게요. 저는 지금 체크인을 하러 왔습니다. 네, 여러분 체크인까지 잘 마쳤고요. 이제 비행기를 타러 들어왔습니다. 예전보다는 그래도 면세점이 좀 열었습니다. 설이라 그런지 좀 닫은 데도 있지만 예전에 진짜 횡했거든요. 여기는 홍콩공항 출국장에 있는 빵집인데요. 여기 밀크티가 또 맛있습니다. 밀크티 더 사러 왔어요. 자, 밀크티 판매합니다. 근데 패키지가 바뀌었네. 귀엽게 바뀌었어요. 몇 개 사보겠습니다.
오케이.
와, 감사해. 바이바이. 자, 앞에 보이는 비행기가 제가 탈 비행기입니다. 네, 인천공항에 무사히 도착을 했고요. 지금 이제 버스를 타려고 합니다. 이제 진짜 집에 가야죠. 네, 여러분, 제가 지금 서울에 도착했는데 영하 십삼 도예요. 영상 십구 도 이십 몇 도 있다가 갑자기 영하 십삼 도로 들어오니까 아, 진짜 너무 춥습니다.
はソウルバスの空港リムジンバスろくせんさんびゃくばんをご利用ください。